만만해 보이는 사람, 저도 기억을 더듬어 봤더니 있었더라고요. 알바를 했는데 돈을 떼먹으려고 했던 사람도 있었고, 약속을 일방적으로 늘 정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어요. 사업할 때는 제 뒤통수를 확 쳤던 사람도 있었고요. 왜 그랬지? 안녕하세요. 작가 신경원입니다. 저도 20대, 30대에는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만만하게 보였던 순간이 있었어요. 지금은 제가 그리 만만해 보이는 사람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내가 만만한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얼핏 보면 좀 똑똑해 보이는데 가만히 잘 보면 만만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사기꾼들은 그 미묘한 발견을 해낸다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만만해 보이는 사람의 특징과 만만해 보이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만만해 보이는 사람의 특징 세 가지예요. 첫 번째 특징은 사람은 착하다 라고 믿는 거예요. 보통 사기꾼들은 신호를 주거든요. 나 너한테 사기칠 거야 이렇게요. 그런데도 에이 설마 내 뒤통수를 치겠어? 설마 거짓말하겠어? 착한 사람인데 라고 믿는 거죠. 두 번째 특징은 자신을 지키는 울타리가 없어요. 집을 예쁘게 지어놓고 마당도 만들어서 꽃도 심고 나무도 심고 이렇게 예쁘게 가꿨어요. 그런데 울타리와 대문을 안 만든 거예요. 사기꾼이 이렇게 슬쩍 들어와서 한 발 살짝 내밀었는데 경고음이 울리지 않는 거예요. 성큼성큼 들어와서 내 집 드나들듯이 드나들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포용력이 굉장히 높아요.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와 배려심이 굉장히 높아요. 사기꾼이 거짓말하고 속여도 그 사람의 사정이나 핑계를 다 들어줍니다. 그래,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겠지. 핑계를 들어주고 허용하고 용납하고 용서하기를 반복합니다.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한 잣대는 냉혹해요. 작은 실수도 용납하지 않고요. 사기꾼이라는 표현을 했지만 돈만 빼앗기는 게 아니고 나의 시간, 나의 노력, 나의 마음과 정신까지도 빼앗길 수 있어요. 계속 만만하게 보이면요. 알고 보면 나쁜 사람이 없다라는 말이 있죠. 저도 자꾸 상대방의 착한 면만 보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당하곤 했었는데요. 성선설의 의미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사람의 본성은 선천적으로 착하나 나쁜 환경이나 물욕으로 악하게 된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착함을 도덕적으로 유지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필요한 순간에는 타인에게 악해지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자주 하느냐, 얼마나 피해를 주냐에 따라서 사기꾼이 되는 거죠. 사기꾼은 자신의 그런 속내를 눈치채지 못하는 사람이 만만하게 보이겠죠. 자기한테 필요하다 싶으면 남을 이용하고 짓밟고 배신하고 이간질하는 사람들과 함께 사는 세상이에요. 그런 세상에서 나를 보호할 울타리를 만들고 그 울타리를 지키고 대문을 열고 닫는 것은 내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에요. 타인에게 포용력을 가지기 전에 자기 자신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해요. 내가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따뜻하게 대해줘야 해요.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아, 상처받았어. 나는 이런 대우 받을 사람이 아닌데 라면서 내가 나를 위해서 나서줘야 해요. 나를 만만하게 보는 사람을 대처하는 방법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yes와 no를 분명히 한다. 자신의 의견이나 마음을 정확하게 밝히지 않으면 타인에게 휘둘리게 돼요. 뭐 드실래요? 아, 전 아무거나 괜찮아요. 다 잘 먹어요. 언제 시간 괜찮아요? 전 언제든지 맞출 수 있어요. 어떤 스타일이 나한테 잘 어울려? 글쎄요, 난 잘 모르겠는데 다 예뻐. 괜찮다? 모르겠다. 이런 말습관을 바꿔보는 거예요. 다 잘 먹는데 오늘은 기름진 건 좀 안 먹고 싶어요. 중식이나 햄버거 같은 거요. 다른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주 화요일, 금요일은 괜찮아요. 혹시 이 날짜가 안 되면 저한테 가능한 날짜 두 개만 주시겠어요? 제가 그 중에 선택해 볼게요. 긴 머리도 좋은데 난 너 단발머리 했을 때가 제일 예쁘더라. 내 의견을 말하는 건 정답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 의견을 말하면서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일까까지 고민하지 않아도 되고요. 두 번째는 질문을 한다. 다시 말해서 의문을 갖는 거죠. 보통 뭔가 이상한 느낌, 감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럴 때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내가 경제적으로 좀 더 여유가 있거나 내가 좀 이렇게 늘 밥을 좀 사야지 되는 그런 스타일이다. 사기꾼은 바로 알아채요. 클래스가 다르네. 앞으로 쭉 얻어먹을 수 있겠는데? 그런 계산이 딱 서면 초기에는 자기가 선물을 좀 한다던가 아니면은 자기도 밥을 막 사면서 마음을 삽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나한테 계속 밥을 얻어먹고 자기가 밥을 살 때는 칼국수를 사고 내가 살 때는 스테이크를 먹으러 가는, 한 걸음을 딱 떨어져서 보면은 확연히 이상한 게 보이는데 그 상황에 이렇게 처해 있다 보면은 에, 이상한데 설마 설마 하면서 그냥 넘어가게 돼요. 오늘 스테이크요? 지난번엔 칼국수 드시더니? 이런 말을 자기가 속 좋게 보일까봐 못하는데요. 그러다 호구됩니다. 상대방에게 이게 직접 물어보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한테 좀 이런데 어떻게 생각해? 라고 의견을 물어볼 필요가 있어요. 세 번째는 관계를 내가 주도한다. 내 시간이 얼마나 가치 있고 귀한 것인지 잊으면 안 돼요. 누군가가 나에게 만나자고 하거나 부탁할 때 거절 못하는 이유가 상대방과의 관계가 깨질까봐 두려워서예요. 그 사람과의 관계를 지키려다가 정작 나와 나의 관계가 깨질 수 있습니다. 스스로 못난 사람이라고 탓하게 되는 거죠. 오늘 약속 못 지키겠어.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어. 다음에 보자. 아, 그래? 알았어. 다음에 연락 줘. 내일까지 이것 좀 해줄래요? 네, 알겠습니다. 상대방이 선택하고 결정하고 내가 늘 따르는 이 패턴에서 빠져나와야 해요. 아, 그래? 무슨 급한 일? 알았어. 그럼 다음에 내가 연락할게. 아, 갑자기 급하신가 봐요. 내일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일정을 좀 바꾸면 제가 해드릴 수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부탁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단독주택을 지어서 살고 있는 지인의 집에 초대받아서 간 적이 있었어요. 두 개의 집이 나란히 붙어 있고 대문도 하나고 마당도 같이 쓰고 있었어요. 친한 두 가족이 함께 집을 지었다고 했어요. 그런데 현관문이 이렇게 나란히 붙어 있는 거예요. 마치 한 집처럼요. 좀 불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현관문을 열어놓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로의 집에 자유롭게 드나든다고 해요.
하지만 한 집에 사정이 생길 때는 그 현관문을 닫아 놓는다고 해요. 그 신호를 보고 아, 오늘은 저 집에 가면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문이 열리면 그때 들어간다고 해요. 우리 각자에게는 이런 신호가 필요해요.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항상 문을 열어놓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자유롭게 드나들면서 편안하겠지만 관계 우선순위에서 나는 밀리고 만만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아, 쟤는 다음에 만나면 돼. 쟤한테는 언제든 부탁해도 돼. 쟤는 별 의견이 없어. 그냥 내 맘대로 하면 돼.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사람을 얻는 지혜라는 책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상대방이 당신에게 고마워하기보다 기대하고 의지하게 만들어라. 기대는 오랫동안 기억되지만 감사의 마음은 이내 사라지기 때문이다. 기대하게 만든다는 건 상대방에게 필요한 만큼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무언가를 가진 사람이라는 뜻이겠죠. 직장이나 연인이나 친구 간에 누군가의 필요를 채워주며 고맙기만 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닌지 한 번쯤 생각해봐도 좋겠습니다. 한편으로는 나에게 기대를 갖는 사람이 누군지 생각해보면 앞으로 누구와 함께 쭉 관계를 맺어야 할지 구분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가 신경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Woke up this morning.